선생님, 저 마라탕이랑 떡볶이 먹어도 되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를 측은한 눈빛으로 딱 바라보더니 절레절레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드리는 달변가 영쌤입니다. Either, neither, both. 이거 안 배운 분 없죠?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다 배웠고 그리고 일상회화에서 많이 쓴다는 것도 알아요. 왜냐? 미드나 영화에 자주 나오니까. 근데 대체 왜 이렇게 쓰기 헷갈리고 막상 쓰려고 하면 안 나오는지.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되게 어렵게 배웠을 뿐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either, neither, both 이거 활용해가지고 영어하는 법 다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나면은 바로 이해하고 쓸 수가 있습니다. 얘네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오늘 가져가세요. 영쌤이 이거 쓰면서 영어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바로 가보죠. 자, 첫 번째, 이 아이들의 가장 쉬운 쓰임새부터 알려드릴게요. 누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Coffee, donut. 아, 이거 아닌데? Coffee or tea. 커피 마실래? 차 마실래? 이렇게 물어본 거죠. 이건 지금 뭐 한 거냐? 여러분들에게 선택지를 제안했어요. 뭔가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라고 제안했을 때 이때 여러분들이 either, neither, both 이 아이들을 쓸 수 있습니다. 이 coffee or tea 이렇게 말했을 때 both 이렇게 말하면은 둘 다 좋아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쉽죠? 간단하죠? 둘 다 좋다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neither 이렇게 대답을 하면은, 참고로 neither, either 얘네들은요 neither, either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둘 중에 뭘 발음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neither, either이 짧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neither, either로 갈게요. Anyway, coffee or tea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들이 neither, 나 뭐 <laughs> neither로 한다 해놓고 coffee or tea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들이 neither 이렇게 대답을 해요. 이 말은요, 둘 다 별로야, 난 둘 다 안 원해, 콜라 갖고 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죠. Neither 둘 다 아니야, both 둘 다 좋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번엔 이렇게 대답을 해요. Coffee or tea, either. 이건 뭘까? both는 둘 다 좋아, neither는 둘 다 싫어, either는 either도 둘 다 좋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both랑 헷갈리는 게 생겨요. 왜냐? either 뜻도 둘 다 좋아로 들리거든요. 근데 either과 both는 한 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either는요, 둘 중에 뭘로 먹어도 상관없으니 둘 중에 하나 가져와가 되는 거고요. both는요, 둘 다 좋으니까 둘 다 갖고 오라는 겁니다. 약간 헷갈릴 법하죠. Both는 둘 다 좋아, 커피, tea 둘 다 마실래 이게 되는 거고, either는 둘 다 좋아, 둘 중에 뭘 먹어도 상관이 없어. 그래가지고 either의 다른 해석이 아무거나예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대한민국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표현이잖아요. 이거 either로 여러분들이 쓰면 돼요. 앞으로 아무거나란 말을 하고 싶을 때 either 이렇게 대답하면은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What do you wanna eat? 떡볶이, 마라탕.
이때 both 이렇게 대답하면은 둘 다 먹자. 우리 배운 사람이잖아. 이렇게 대답하는 거고요. Neither 하면은 아우, 둘 다 안 땡겨. 짜장면 먹자. 이렇게 대답하는 거고요. 이때 either 이렇게 말하면은 떡볶이든 마라탕이든 뭐든 좋으니까 아무거나 시켜. 이렇게 되겠죠. 너무 쉽지 않나요? 이렇게 쉬운 걸? 그래서 이번에 코카콜라 광고에 이런 장면이 나와요.
Hi, can I have a Coca-Cola, please?
With sugar or without sugar?
Either. I just love Coke. Either. I just love Coke.
With sugar or without sugar 하니까 either. I just love Coke. 자, 여기서 both 쓰면 안 되는 both. Both 써도 되죠. 근데 both를 쓰면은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둘 다 주세요. 둘 다 마실래요? Both는 둘 다 마실 거란 얘기고 either는 둘 중에 하나를 마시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가장 쉽고 기본적인 either, neither, both의 쓰임새입니다. 아우, 쉬워. 이제부터 좀 더 본격적인 쓰임새예요. 제가 아까 떡볶이 먹을래, 마라탕 먹을래 할 때 영어로 어떻게 했죠? What do you wanna eat? 떡볶이, 마라탕? 이런 식으로 했죠. 자, 요것 때문에 우리가 또 either 안 써요. 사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either 쓸 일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우리가 안 쓰는 이유가 바로 이 문장 때문이에요. 왜? 우리는 제안을 많이 하는데 제안할 때 그냥 명사만 던져요. 떡볶이, 마라탕, 짜장면, 짬뽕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성을 못 느낍니다. 근데 이렇게 제안을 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either를 붙이면서 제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What do you wanna eat? You can have either 마라탕 or 떡볶이. 아까 마라탕, 떡볶이 그 문장이 사실 either이 들어간 문장으로 바뀌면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왜? Either 얘는 선택권을 주는 문장이거든요. 둘 중에 하나를 골라 이렇게 말하는 문장이 either이에요. 그래서 What do you wanna eat? You can have either 떡볶이 or 마라탕 이렇게 표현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너는 마라탕을 먹을 수도 있고 떡볶이를 먹을 수도 있어. 그게 바로 이 either A or B예요. 간단하죠? 그럼 이렇게 제안했을 때 대답이 either 하면은 뭐 둘 중에 아무거나, neither 둘 다 안 먹어, both 둘 다 먹자. 아니면 그냥 뭐 I wanna eat 떡볶이, I wanna eat 마라탕 이렇게 대답해도 되고요. 끝! 너무 쉽네. 이렇게 either는요, 선택지 앞에 오는데요. 꼭 either이 명사 앞에만 올 필요는 없어요. 선택지 앞에만 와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We can either watch a movie or eat lunch. 여기서 제안한 선택지는 영화를 볼까 점심을 먹을까. Either 뒤에 뭐가 왔죠? Watch라는 동사가 왔어요. 그리고 eat라는 먹다도 왔고요. 이렇게 either는 선택지 앞에 오고요. 선택지가 동사이기 때문에 or 뒤에도 동사가 와줍니다. 그러면은 형용사도 올 수 있겠네요. 이렇게 she is either happy or sad. 말은 좀 웃기긴 해요. 그녀는 행복하거나 슬플 거야. happy라는 형용사가 either 뒤에 왔죠. 그러니까 or도 뒤에 sad라는 형용사가 와준 겁니다. either의 위치가 되게 헷갈리잖아요. either의 위치 딱 정해줄게요. either는 어디에 위치한다? 선택지 앞에. 이 선택지가 동사다. 그러면 or 뒤에 동사가 오고 이 선택지가 명사다. 그러면 or 뒤에 명사가 오고 이 선택지가 형용사다. 그러면은 or 뒤에 형용사가 기본적으로 와줍니다. 물론 이 문법 룰은 깨지는 경우도 많긴 해요. 근데 가장 기본적인 룰은 이거를 따릅니다. 동사 뒤엔 동사, 형용사 뒤엔 형용사, 명사 뒤엔 명사. 이런 약간 문법적인 표현 말해서 좀 미안하긴 한데 그냥 either의 위치는 이렇게 랜덤하게 올 수 있다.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럼 neither는 뭐냐? neither. neither는 선택지를 제한하기보단 좌절감을 심어주는 <laughs> 이런 느낌인데 예를 들어 제가 병원을 다녀요. 그리고 의사쌤한테 하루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저 마라탕이랑 떡볶이 먹어도 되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를 측은한 눈빛으로 딱 바라보더니 절레절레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You can have neither 떡볶이 nor 마라탕. 떡볶이도 마라탕도 먹을 수 없어. 너에게는 선택권이 없다. 이게 neither nor이에요. You can watch neither a comedy nor a romance. 코미디도 로맨스 영화도 못 봐. 선택권은 없어. We can neither watch a movie nor eat dinner. 우리는 영화도 볼 수 없고 저녁도 먹을 수 없어. 우리에게 선택권은 없어. She is neither happy nor sad. 그녀는 행복하지도 슬프지도 않을 거야. 요게 neither입니다. Either는 둘 중에 하나를 제안했다면은 neither는 둘 다 안 돼를 말해주는 거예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근데 이 neither이 되게 헷갈리는 게 뭐냐면은 앞에 부정문이 안 와요. Can't, is not 이런 애들이 안 옵니다. 요게 좀 헷갈려요. Neither 자체에 not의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 그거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you can't have neither 마라탕 nor 떡볶이 요 형태로 많이 쓰는데 여기선 not이 빠져줘야 돼요. 이게 neither에서 가장 헷갈리는 부분. 요게 선택지를 제한할 때의 either가 neither의 쓰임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쓰임새예요. 더 쉬워요. 뭐냐? 호응할 때의 either가 neither입니다. 호응할 때 either가 neither? 자, 우리 모두 고등학교 시험 때로 돌아갈게요. 고등학교 딱 시험 볼 때 꼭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야, 나 어제 공부 하나도 안 했어. 나 어제 공부 하나도 안 했어. 꼭 이렇게 말하는 애들이 100점 맞더라. Anyway, 나 어제 공부 하나도 안 했어. 그럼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나요? 나도 이거 하죠. 이거 뭐 국룰이죠, 국룰. 다 해왔으면서, 그쵸? 어쨌든 나도 이렇게 해요. 나도 공부 안 했다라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나도 영어를 어떻게 하나요? 나도. 머리에 본능적으로 Too 나올 겁니다. Me too. 근데 사실 이때는 me too를 쓰면 좀 어색해요. 아까 나 어제 공부 안 했어라고 했죠. 그럼 문장이 어떻게 되나요? I didn't study yesterday. 이렇게 얘기하죠. 나 어제 공부 안 했어. Didn't가 들어가 있네요. 이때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나도가 되기 때문에 me too를 써버려요. 근데 이때 me too는 조금 어색합니다. 아, 왜냐? 앞에 문장에 didn't라는 부정이 있으니까. 부정의 호응에는 me too 대신에 얘네를 쓰는 거예요. Me neither, me either. 요게 나도예요. 그리고 이거 헷갈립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나 어제 공부했어. 어, 나도. 나 어제 공부 안 했어. 어, 나도. 앞에가 긍정이든 부정이든 나도로 통이 돼요. 그렇지만 영어는요, 앞에가 긍정일 땐 me too가 됩니다. I studied yesterday. 그러면은 me too. 이건 나도 했어요. 근데 I didn't study yesterday. 부정이잖아요. 이때는 me too가 어색하다. Me neither, me either. 이렇게 와줘야 됩니다. 이게 부정에 호응할 때에 me neither가 me either 쓰는 거예요. 나도예요, 나도. I'm hungry. 아, 배고파. 나도. Me too. I'm not hungry. 아, 나 배 안 고파. 나도. Me neither, me either. 이렇게 써주면 돼요. not이 없다, 호응하고 싶다, me too. Not이 있다, 호응하고 싶다, me neither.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me either는요, 정확히는 문법적으로는 틀립니다. 그래서 문법 틀리는 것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이라면은 me either는 안 쓰는 게 나아요. 그치만 원어민들도 되게 빈번하게 써주는 게 me either이기 때문에 오늘 가져왔고 여러분들 앞으로 많이 듣게 될 겁니다. 그치만 문법적으로는 정확하진 않다. 내가 문법에 좀 약간 예민하다? 그러면은 me neither 얘만 쓰는 게 낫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me too, me neither 이거 이해됐는지 제가 앞에 문장을 한번 던져볼게요, 영어로. 그때 여러분들이 나도라고 me too 혹은 me neither를 써가지고 호응해 보세요. 첫 번째, I can speak English. 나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맞습니다. Me too. 그러면은 나도 영어 할 줄 알아. 이렇게 되는 거고요. I didn't eat lunch. 여기서의 나도는 맞아요. Me neither. 왜? Didn't잖아. Not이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나도 안 먹었어가 돼야겠죠? 그래서 me neither 하면은 안 먹었어가 됩니다. 세 번째, I was not happy this morning. 나도는 맞아요. Me neither. Not이 있죠? 나도 오늘 아침에 안 행복했어. 이렇게 하면 되고요. I work out every day. 맞아요. Me too. 나도 매일 운동해. 위에 문장에 not이 없죠. 이겁니다. 이게 neither, either의 부정일 때 호응의 쓰임새예요. 너무 쉽죠? 끝. 오늘 이렇게 either, neither, both의 쓰임새를 봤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보니까 참 쉽죠? 다양한 쓰임새가 있는데 대답할 때 either, neither, both, 선택지를 줄 때 either, neither, 부정에 호응할 때 either, neither, 얘네들을 나눠서 공부하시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either, neither, both 이런 게 들어간 문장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어렵지 않죠? 근데 아직 한 발 남았다. 여러분들 이런 표현 들어봤나요?
Neither am I, neither did I, so do I, so can I 이런 것들. 이거는 coming soon, 곧 돌아온다. 얘네까지 정복해야 neither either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주도 갔다 와서 올릴 것 같긴 한데 <laughs> 어쨌든 제가 최대한 빨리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